자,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서 이제 좀 해봐야죠. 일단 룬도 한번 보긴 봤는데 일단 요게 진짜 그냥 아직도 무난해요. 무난 그 자체. 이렇게 가는 게 가장 무난하고, 일단 지금 잭스가 상대인데 이제 치속이 또 없어졌잖아요. 할만한 것 같아요. 이제 그 치속의 그 폭발력이 좀 많이 좋았던 건데 이제 뭐 그런 거 없으니까 어느 정도 할만하겠죠? 일단 그리고 정밀 쪽을 제가 한번 봤었는데 정밀에 스킬 가속 있었던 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궁극기는 적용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기본 스킬 가속이라고 써져 있었길래 이게 뭔가 싶었는데 말 그대로 진짜 얘네 큐더비 얘네 한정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굳이 이제 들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정밀 쪽은
그림자로부터
그냥 오케이, 강화는 시켰고, 오케이, 착취 좋아, 이거지. 아, 근데 미니언도 좀 때려주면서 해줘야 돼요. 선 이 렙을 찍어야 되려면 까비 이 렙 되겠다 이거.
전진하겠다.
오케이, 여기까지만. 치속이 아니니까 아 진짜 할만하다 얘가. 흠, 기다려봐요. 오케이, 한 대 더. 이거 잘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기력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. 요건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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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맛이거든, 요맛이거든. 이거지! 맛있다, 아, 맛있다. 아, 야미. 이거지, 이거거든. 여태까지 치속으로 고통받던 날? 없어졌다, 이제. 어, 이제 게임이 나만의 세상이다. 아, 그리고 바미가 또 바뀌었잖아요. 체력이 좀 줄어서 이게 진짜 아쉬워요. 스킬 가속이 붙어서 그거는 그거 나름 좋은 거긴 한데
균형
그 이유는 아니기 때문에, 그 이유는 이제 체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, 스킬 가속으로 인한 메리트가 좀 없어진 것 같긴 하거든요. 아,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. 어, 스킬 가속으로 인한 메리트가 있기는 한데 쉔은 이제 또 체력 계수가 중요하단 말이야. 이 패시브랑 도발 딜 이런 게 다 체력 계수가 붙어있기 때문에 아, 너무 아쉬워. 솔직히 그냥 스킬 가속, 아, 체력 백오십 아삭할 바에는 스킬 가속 오를 포기를 하는 게 낫지 않나.
알겠다.
<laughs> 너 착취 아니야? 어쩔 거야?
오케이, 딜 씹었고이. 이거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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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안 죽네. 근데 깝이다. 살짝 딜, 아, 좀 될랑말랑 했던 것 같긴 한데. 안 되는구나. 까비요. 야, 잭스 이제 쉽다. 쉬워, 그냥. 어, 광희를 샀구나. 이 친구 봐라잉. 재수가 없네. 아, 근데 씨, 대포 못 먹었다. 이건 좀 큰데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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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방금 빠졌는데 어떻게 할 건데. 가, 감당 가능? 감당 가능? 감당 가능? 감당 가능하냐고! <laughs> 빼야지. 아, 잭스야, 빼야지. 안 빼면 죽어. 어, 빼야돼. 잭스야. 아, 아, 왜 그래, 진짜. 화나게 하네. 아, 열매 먹고 오는 건 좀 반칙인데? 열매 반칙이지. 강화 좀 맞춰놓고 하면 될 듯? 이거지. 아이. 하와와와와. 아, 그리고 신발 요거 그 어디냐, 요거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아, 이게 좀, 음, 아, 좀 뭐랄까, 그 사이 동안 좀 뭔가 아쉬워 진짜. 그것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이거지. 아, 진짜 왜 이래, 왜, 왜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안 맞았죠? 깝이다. 아, 이거 레디 있을 때, 아, 그 잭스 그, 하, 아쉽다, 아쉬워. 감당 가능? 반격 끝날 때, 반격 중간에 도발로 빼줘야 돼, 이렇게. 걸면서 도발을. 근데 맞춰줘야 되는 게 이제 크나큰 관건이지만, 오케이. 묻혀놓고. 레디 있을 때는 조심하고. 헉! 트포로 안 되는구나. 트포라서 안 되는구나. 아, 이런, 이런. 아, 트포? 폭발력 세. 아, 확실히. 트포 정복자? 어, 확실히. 순간 폭딜은 세네. 정복자로 쌓아놨을 때 기준이긴 한데, 이거는 저의 잘못입니다. 제 자신을 되돌아봐야 돼요, 이거는. 도발 한 번 더 찍을게요, 그냥 이건.
<gasps> 까비요, 까비. 헤르메스 가면 될 것 같아요. 태블 라인은 어 저거 갈 것 같아요. 방어 태블. 음, 방어 태블이 효율이 좋아. 그리고 씨씨가 좀 있으니까 강인합 좀 챙기는 걸로 가고, 아니면 신속진 가도 되고.
그림자로부터
이거지. 이거지. 딱 봐도 보이잖아 어디로 갈지. 잭스야, 너만 정글 있어? 나도 정글 있어. 여태까지 정글 엇간 게 몇 갠데. 야, 정글 없었잖아? 너 이미 공칠공이야. 너 지역번호 됐다고. 오케이? 잭스 지금 나랑 스코어가 비슷하다는데. 지금 보면 그나마 잭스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, 상대팀 중에서는. 오케이, 어쩔 건데. 감당 가능? 감당 가능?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
죽었어 너. 어, 쩔수다. 잭스야, 이건 어쩔 수 없다. 난 좀 힘들긴 하지.
논란의 여지가 없다.
타주고 이거는. 아, 기다려봐. 야, 나 여기 있는데 뭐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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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탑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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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아니 팟 뭐, 아! 아니, 아, 아니, 포탑 개기네. 아찔하지 너도. 이제 맞아보니까 좀 아찔하지 너도. 아찔한 게 맞아. 사실 아찔한 게 맞거든?
전진하자.
이거 백업만 봐주면 될 듯? 야, 이제 너랑 나의 싸움이다 이거는.
우리의
근데 이코네요. 저러면 쬐까 위험해.
논란의 여지가 없다.
안 되지! 안 되지! 안 되지! 야, 형 쉔이야 쉔! 아니 도대체 날 뭘로 보는 거죠? 캣. 딜량 볼까요? 아, 딜량 좀 볼까? 아이구야! 아, 잭스야!